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에서 건강에 가장 좋은 음식, 일명 슈퍼푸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사 년 세계적인 노화 전문가인 스티븐 프랫 박사가 슈퍼푸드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소개한 이후 슈퍼푸드는 건강관리에 있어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슈퍼푸드라는 단어는 특정 음식에 대한 공식적인 분류는 아니며 일반적으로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영양소 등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포함한 음식을 의미합니다. 미국의 타임지는 이천이 년에 세계 십 대 슈퍼푸드를 선정하며 이 목록은 현재까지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열 가지 음식을 다루면서 왜 이들이 특별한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음식들이 어떻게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지 하나씩 알아볼 텐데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귀리, 심장을 지키는 슈퍼 영웅. 귀리는 심장 건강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 대표적인 곡물입니다. 그 비결은 바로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에 있습니다. 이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병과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귀리는 불포화 지방산과 리놀렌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혈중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귀리는 혈당 지수가 낮아 탄수화물이 천천히 흡수되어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며 변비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귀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당신의 심장 건강을 지켜줄 든든한 슈퍼영웅이 될 것입니다. 블루베리, 청춘을 되찾아주는 보라색 보석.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로 이를 통해 노화와 질병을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안토시아닌은 활성산소를 억제하여 치매와 심장병, 뇌졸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이외에도 블루베리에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E 같은 항산화 비타민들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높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며 지방 연소를 촉진합니다. 또한 블루베리의 높은 칼륨 함량은 나트륨을 조절하여 복부 비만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블루베리는 몸과 마음의 청춘을 되돌릴 수 있는 마법의 보석으로 불립니다. 녹차, 항산화의 제왕. 녹차는 카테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료로 다양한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카테킨은 비타민씨보다 백 배, 비타민 E보다 스물다섯 배나 높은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암 예방에 기여합니다. 또한 녹차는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혈압을 낮추며 심장 건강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테아닌이라는 아미노산은 집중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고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는 역할도 하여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녹차는 그야말로 우리 몸과 마음을 돌봐주는 슈퍼스타입니다. 마늘, 면역력의 마법사. 마늘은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항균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세균 감염을 예방하는 데 탁월합니다. 특히 마늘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같은 세균을 억제하여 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알리신은 또한 비타민 B의 흡수를 촉진하여 피로 회복과 체력 향상에 기여합니다. 항산화 기능도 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심장질환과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마늘을 섭취하면 면역력을 쑥쑥 키우고 질병으로부터 몸을 지켜줄 마법사 역할을 할 것입니다.
토마토 빨갛게 익을수록 강력한 항산화 채소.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엘디엘 콜레스테롤 축적을 억제하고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며 칼륨도 풍부하여 나트륨 배출을 돕고 고혈압 예방에도 좋습니다. 루틴이라는 성분은 혈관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혈압이 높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토마토는 그야말로 세포를 생기 있게 만들어주는 기적의 음식입니다. 브로콜리 비타민씨의 보물창고. 브로콜리는 비타민씨가 매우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브로콜리 백만으로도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씨의 대부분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를 탄력 있게 유지하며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를 늦춰줍니다. 뿐만 아니라 브로콜리에는 위암, 대장암 등의 암 예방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꾸준한 브로콜리 섭취는 질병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아몬드 항산화의 비밀병기. 아몬드는 비타민 E와 셀레늄이 풍부하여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특히 비타민 E는 뇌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주며 노화를 예방하고 알츠하이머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아몬드의 섬유소는 소화를 돕고 지방 흡수를 억제하여 다이어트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아몬드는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간식으로 아몬드를 선택하면 더욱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적포도주 심장 건강을 위한 비밀 병기. 적포도주는 폴리페놀과 카테킨 성분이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촉진합니다. 특히 폴리페놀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심장 건강을 보호합니다. 이로 인해 심장병과 뇌졸중 예방에 큰 도움을 주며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습니다. 적당한 양의 적포도주는 건강한 혈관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만 과도한 음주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시금치 영양소의 보고. 시금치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하고 비타민 B, C, 철분, 칼슘 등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된 녹황색 채소입니다. 동맥경화와 암 예방에 효과적이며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도 좋습니다. 다만 시금치의 수산 성분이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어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점 연어 오메가삼의 왕. 연어는 오메가삼 지방산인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풍부하여 심장 질환을 예방하고 뇌 건강을 지켜주는 식품입니다. 특히 비타민 D와 항산화 성분인 아스타잔틴을 함유하고 있어 골다공증 예방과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